오늘 시편 팔십오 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을 십 절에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라는 제목을 통해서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다입니다. 먼저 본문의 시의 배경을 살펴보면 이 시의 배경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지만 어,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가오는 큰 어, 환난, 고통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 직면해 있을 때에 과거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고 회복시키신 것처럼 새로운 회복을 구하는 어, 기도의 시입니다. 우리가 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할 때에 여러 은혜를 가지고 구하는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사랑하신 그 구속의 은혜를 어, 기초로 다시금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 배경을 통하여 우리가 지금 이런 곤란한 상황에 어려운 상황에 있으니 하나님 그것 그때 생각하셔서 우리를 다시 회복해 달라는 것. 또는 바벨론 포로 다음에는 하나님 전에 우리를 바벨론에서 포로 해방시켜 주지 않으셨습니까? 그거 생각하시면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죠. 또 오늘날 우리 성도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셨습니까? 그걸 생각하사 우리 성도가 당한 그 어려움들을 기억하시고 용서하시고 일으키시고 회복시켜달라는 기도와 같은 내용이 오늘 시편 팔십오 편입니다. 과연 어떤 그 고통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와서 어, 가나안 땅에 다시 정착을 하는데 어, 그곳에서의 삶은 과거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보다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바벨론에서 살 때는 비록 어, 노예의 삶이었지만 모든 것이 다 갖춰진 곳에서 살았죠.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어, 출애굽에서 어, 홍해를 건넌 다음에 광야의 삶은 외적으로 볼 때에는 어디 삶이 더 나아 보일 수 있냐면 애굽에서 사는 것이 훨씬 더 좋아 보일 수 있는 것처럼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성벽은 다 무너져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훼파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과연 뭐가 지켜줄까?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 우리를 지금 바벨론 칠십 년 포로에서 해방해 주셨지만 우리의 외적인 상황은 어렵다. 뭐 이렇게 우리 오늘 본문을 상상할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상상은 학개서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로 돌이키게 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은 이 예루살렘 근교에다가 아름답고 좋은 집을 짓습니다. 판벽된 집에 거했다 그랬죠. 학개서에 보면. 그런 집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그 일에 있어서는 조금 하다가 스탑, 멈춰있는 그런 상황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기근과 어려움, 환난을 당하게 하신 것이 학개서 일 장에 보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 어떤 고통인지는 구체적으로 이 시편 팔십오 편에 드러나 있지 않지만 이러한 형편이든 저러한 형편이든 하나님께 이러한 어려움에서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기도하는 내용을 오늘 시편 팔십오 편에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먼저 일 절부터 삼 절 이 내용 전체를 보면 일 절부터 삼 절에는 하나님 과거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용서와 회복, 그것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거를 근거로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여기 일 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돌아오게 하셨는데 이 절에 보니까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하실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기는 죄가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죄를 다 덮어버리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의 죄를 다 덮어서 하나도 그 죄를 추궁하면서 너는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없어 그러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삼 절에 보니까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고 주의 진노를 돌이키셔서 모든 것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거에 근거해서 하나님, 여기 사 절부터 칠 절에는 지금 우리가 환난을 당하는데 우리를 이러한 상황에서 구원해 달라고 다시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지금 우리가 당하는 그 고통이 죄 때문에 당하는 고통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연단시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하려 하시는 불같은 시험인지는 구체적으로 알 수 없지만 하나님 그러한 시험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분노를 돌이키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것이죠. 오 절에 보니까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노하심, 이것이 영원하면 어떻겠습니까? 아무도 세상에 존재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분노는 잠시의 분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사 하나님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시려고 잠시 하나님의 백성에게 노하신다는 것이죠. 영원히 대대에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는 일 분 일 초 이 우리가 우리 자리에 결코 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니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하나님 우리 살려서 다시 우리를 보고 기뻐하라는 것이죠. 마치 우리 자녀가 잘못할 때에는 화가 막 머리까지 나서 막 자녀를 때리는데 자기 노를 컨트롤하지 못해서 막 때리다가도 내가 우리 아이 죽이면 어떡할까? 내가 우리 아이를 기뻐하지 않았는가 생각하면서 용서하잖아요. 하나님도 그러하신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칠 절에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달라고 주라고 이렇게 사 절부터 칠 절까지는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무엇에 근거해서? 하나님이 과거에 우리를 사랑하신 그 구속의 사랑의 근거에서 지금 우리가 당하는 그 고난을 구원해 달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우리 자녀가 잘못할 때, 징계할 때 엄마 아빠 내가 잘못했어요. 이제 엄마 아빠 말씀 내가 잘 들을게요. 그러죠? 그렇게 말하면 그 막대기를 어떻게 해요? 계속 때립니까? 거둘 수밖에 없죠. 하나님, 내가 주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그러니 지금 사 절부터 칠 절과 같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것이죠. 그러면 과연 어떤 말씀을 듣겠냐는 것이죠. 마치 자녀에게 막 때리면 애가 잘못했어요. 근데 뭘 잘못한지 몰라요. 그럼 어떻게 해요? 아버지가 다시 네가 뭘 잘못했느냐 묻죠. 그래서 그 잘못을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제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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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잘못했어요. 그러면 아, 얘가 깨달았구나. 그러면 용서해 주실 거 아니에요? 그런데 뭐 엉뚱한 소리 하는 거예요. 잘못했다고 말은 하는데 그 잘못의 내용을 결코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것을 다 입에서 토설할 때까지 또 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내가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들으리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계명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내가 듣겠습니다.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의 말씀, 화평의 말씀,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화평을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하신 말씀은 바로 화평입니다. 화평. 여기 화평이라는 것은 그냥 어떤 뭐 육신적인 화평, 편안함, 안전함이 아니라 영적인 화평, 그리스도와 참된 화평, 죄의 문제가 해결된 그 화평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 화평을 우리가 깨달았으므로 우리가 다시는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참된 화평과 은혜를 주셨는데 저희들은 어리석게도 그 하나님이 주신 참된 은혜와 평화와 그렇죠? 사랑, 그것들을 깨닫지 못하고 다시 우리가 어리석은 길로 갔습니다. 그러나 다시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화평을 내가 기억할 것이고요. 다시금 어리석은 길로, 말씀을 떠나고 죄의 길로 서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땅에 머무르리이다. 이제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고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구원이 가깝고요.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사랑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그 가운데 머무는 거 아니에요. 우리 성도의 영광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깨끗함, 거룩함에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우리를, 우리의 어떤 행실이 우리를 구속하는 어떤 구원의 영 점 영영영 나노, 그것도 우리에게 보탬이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속하셔서 그렇게 거룩한 사람으로 만드시고 거룩한 사람으로 만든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거죠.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무엇으로 볼까요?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보고 예배를 통하여 보고 하나님이 하신 역사를 통하여 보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성도의 행실로 보는 거예요. 우리 성도가 거룩하게 살아가면 많은 사람들이 아, 쟤들의 신은 그런 신인가 봐, 그런 하나님인가 봐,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가졌지만 그 하나님의 영광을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십 절에, 오늘 제목의 말씀이 여기 십 절에 등장하는데요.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 보도다 그랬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춘다는 것입니다. 과연 의와 화평, 여기 지금 십 절에 보면 인애와 진리, 의와 화평, 이 두 개의 성격은 조금 반대적인 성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인애와 화평은 내내 같은 성격을 갖고요. 진리와 의는 내내 같은 성격을 갖습니다. 세상에서 그러잖아요. 의나 진리를 세워나가기 위해서는 화평할 수 없고 또 의로울 수가 없잖아요. 누구를 정죄하고 판단하니까. 반대로, 반대로 의와 진리를 어, 죽이고 서로 어떻게 할, 서로 화평하자, 화목하자 하는 것이 세상의 논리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논리는 어떤 논리냐면 인애와 진리가 만나고요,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춘다는 거예요. 이게 서로 다른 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릴 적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용서하시는데 그냥 나 너 용서한다. 너 선악과 따먹었지만 너 용서한다? 그러면 용서하실 수 있는데 왜 굳이 그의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서 우리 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용서하셨을까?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하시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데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능력이 무한하신 하나님이신데 저 잘못했습니다 뭐 말하기도 전에 사랑하니까 내가 사랑으로 너 용서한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 지금이야 우리가 말씀의 원리를 다 아니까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지 않, 않, 않고 독생자를 통하여 구원하셨다는 것을 명확히 알지만 깨닫지 못할 때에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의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온전하심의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성품에 다양한 성품들이 있잖아요. 의와 진리와 거룩 같은 것들이 있을 뿐만 아니라 사랑과 인애와 자비, 긍휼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사람의 속성으로 볼 때는 서로 뭐랄까요? 매치가 전혀 안 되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이 온전하게 다 온전함으로 결합되어져 있는 것이죠. 결코 서로 뭐랄까요? 어, 앞뒤가 안 맞는 괴리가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하심에는 그것들이 다 어, 균형 있게 조화 있게 만들어 주신 거죠. 그래서 의를 이루기 위해서, 진리를 세워나가시기 위해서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키시고 그것을 믿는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는데 그 사랑은 우리가 어떤 수고와 노력과 힘을 다해서 진리의 말씀을 순종해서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우리에게 화평과 또 뭘 주셨어요? 은혜, 긍휼, 자비 이런 것들을 베풀어 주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방법. 어떤 분은 이, 이 본문의 설교를 구원의 묘수다 이렇게 제목해서 설교하신 분이 있어요. 구원의 묘수. 하나님의 구원의 신비, 비밀. 저기 에베소서 같은 데 보면 하나님의 구원의 신비를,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는 신비, 그걸 얘기하는데 이것도 하나님의 신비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어떻게 구원할까?
우리 인간 같으면 생각이 짧아서 아 그냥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용서해주면 되겠지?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다 하나님의 모든 성품들을 하나도 불균, 불균형 없이 하나도 어떤 흠이 나, 나거나 틈이 생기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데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그분을 희생시키셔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춰졌고요. 또 아까 뭐라고 또 말씀하셨습니까? 인애와 진리가 서로 어긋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람은 그렇게 맞추려면 어떻게 돼요? 어긋나는 때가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만나시기 때문에 우리를 그렇게 구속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환난, 포로기 이후에 당하는 그 환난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구속의 섭리 하에 보면 우리를 연단하시고 결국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리. 여기 십이 절에 그랬죠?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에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좋은 것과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려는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알면 우리 성도가 이 세상에서 당하는 환난도 다 그런 거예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잠시 우리가 당하는 그 환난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앞으로 나타날 영광과 족히, 예전 성경에 족히라는 단어가 있는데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가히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이죠. 이런 은혜를 생각하면서 여러분도 혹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환난, 혹시 잘못 때문에 당하는 환난이든지 아니면 우리를 연단시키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세우려 나가는 환난이든지 우리가 말씀에 서서 주님의 은혜를 붙잡고 주님의 은혜의 세계를 사모하면서 넉넉히 하루를 이겨나가는 저와 우리 도봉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어리석어서 하나님이 왜, 방, 왜 저런 방법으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속하실까 하시는데, 그 방법이 아니면 하나님의 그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방법들을 제대로 발현하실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구속 언약을 통하여 그렇게 하시겠다고 성삼위 하나님께서 계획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를 실제로 우리의 타락 후에 실현하셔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죄 없다 하시, 죄 없다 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은혜와 사랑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당하는 환난을 볼 때 우리가 말씀대로 열심히 살아가는데 왜 고난과 환난을 당하는가 하고 의심과 또 염려를 우리 가운데 둘 때도 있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그 모든 과정 과정을 통하여 우리에게 좋은 거 선한 거 주시려고 그 모든 일을 만나게 하신 줄을 저희들이 믿고 깨달아 아오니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을 굳건히 붙잡으며 믿음으로 우리에게 당한 환난들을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날씨가 점점 쌀쌀해져 갑니다. 우리 성도님들 건강을 지켜주셔서 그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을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하루하루를 주신 목적들을 바로 깨달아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아버지 하나님, 그 일들을 고민하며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화요일 전도하는 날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구속의 은혜를 주셨사오니 그 구속의 은혜를 나만 가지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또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서 그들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깨달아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오게 하는 그러한 놀라운 도구로 저희를 사용하시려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부르시니 저희들 부르심에 합당히 행하여 아버지 하나님 어, 나와서 하나님께 전도할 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비록 이 어, 전도에 참석, 참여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삶의 어, 여러 자리에서 아버지 하나님 이웃들에게 또 친지들에게 가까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입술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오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모든 것을 선하게 베풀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